음, 칠월 십일 일요일입니다. 어, 내일부터 장마인지 비가 많이 월화수해서 목금토까지 자란 비가 온다 하는데, 지금 아직 남원이라서, 아, 남원을 나갈까 아니면 이곳에서 비를 피할까 싶기도 하고, 아, 지금 고민 중입니다. 아, 빨래도 많고 배터리도 지금 다 나가서 충전도 해야 되고, 또 오늘 또 오후 폭염주의보 삼십삼 도를 능가하는 날씨가 되겠죠. 아, 어제 한 두 시까지 잠 못 잤는데, 아우, 텐트 안이 찜통 찜통. 모기장 사러 갔어. 달리도 어제 모기랑 싸웠는지 꾸벅꾸벅 좋네. 아, 지금 한 초등학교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달리야, 출발하자. 우선 잘 곳을 찾아야겠다. 비를 피할 곳을. 학교는 월요일 때 문이 열니까 안 되고, 네? 우선 잘 곳을 파악하고 세탁을 맡긴 다음 밥을 먹고 건, 배터리를 충전하면 된다. 알지? 야, 주인이 말하는데 자고 있냐? 달리야. 어이, 여보셔. 여보셔. 어이씨고. 아, 어디 저리 화장실에서 빨래를 털어 빠졌습니다. 세제도 없고 빨래도 하고. 빨래를 다 빨고, 응, 달리야. 쉴 곳을 찾아 남원중앙초등학교를 다시 찾았습니다. 태극기를 보니까 바람이 좌측에서 이래 부는구만. 이쪽은 음, 뜨거울 것 같고. 저쪽도, 저쪽에 물도 나오고, 그러니까 우선 저쪽으로 가자. 오늘, 오늘도 삼십삼 도. 음, 삼십삼 도. 별거 아니네. 빨리 농구 한판 할까? 싫어? 마시기 말까? 미안하다. 빨리 쉬고 있어 봐봐. 나는 여기 왜 왔냐? 응? 달리 나 여기 왜 왔어? 바로 빨래를 널기 아주 좋은 위치다요. 바람 불고 좋고 햇볕, 바람 모든 조건을 다 맞춘 이 빨래터. 그렇죠. 오늘 빨래한다 죽는 줄 알네. 아, 여기가 바람이 제일 잘 부는 것 같아. 자, 일단 빨래 마를 때까지 이 학교에서 머물도록 하겠습니다. 날씨 겁나 흐림. 습도 백 퍼센트다, 백 퍼센트. 자, 일단 찬물 좀 마시고 한숨 자야겠다. <clears throat> 네, 어, 급하게 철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아유, 관리하시는 분이 공사도 있고 다른 사람 눈 때문에 이, 이 학교는 짐승이 들어오면 안 된대요. 그래가지고 양해를 부탁드리는 데는 안 돼서 급하게 나가고 있습니다. 아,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아우, 좀, 좀 쉴라 했는데 강력히 반대하셔가지고 나가야겠습니다. 일단 가자, 달리. 아, 오늘 삼십삼 도 되는 것 같아. 아우, 더리. 어, 달리 더워, 어떡하노? 응?